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어, 일요일입니다. 어, 케이티와의 스윕을 방어하고 경기를 이김과 동시에 방송을 켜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음, 요즘 경기를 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많이 하세요? 저는 좀 선수들이 힘에 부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유월 사 주차에 이 승 삼 패를 기록했어요. 엔씨랑, 어, 한 경기는 비록 순연이 됐고 일 승 일 패, 그리고 케이티와의 세 경기 중에서는 일 승 이 패를 기록하면서 이 승 삼 패로 루징 위크를 기록하게 됐는데, 음, 뭐랄까요? 선수들이 진짜 체력이 떨어졌다, 페이스가 떨어졌다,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아요. 어, 스윙할 때 그 임팩트 순간의 파워라던가, 어, 송구할 때의 그 힘이라던가, 뭐 투수들이 공을 던질 때의 느낌이랄까, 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아, 선수들이 굉장히 힘들구나 지금, 그런 걱정을 많이 합니다. 음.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라는 것은 올스타 브레이크가 일어나기까지 이제 아홉 경기 남아있기 때문에 매주가 고비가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만, 음, 그래도 진짜 고비는 지금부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채팅창에서 뭐 일 위랑 두 게임 차다, 해볼만하다, 뭐 엘지랑도 경기를 하기 때문에 또 올라갈 수 있다, 이 위도 바라볼 수 있다, 뭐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개인적으로는 삼 승 삼 패 혹은 사 승 이 패에서 지금 순위를 유지하는 것이 더 급하지 않나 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아 롯데가 두 게임 반차인데 좀 뭐랄까요? 다음 주 아마 엘지랑 기아 만나지 않나요? 그런 걸로 기억하는데 기아전에 미끄러지면 한순간에 사 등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삼 승 삼 패 혹은 사 승 이 패를 목표로 해서 지금의 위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게 우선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더 해보게 됩니다. 참 그래서 요즘에, 음, 야구를 보면서 무슨 이야기를 해야 하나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특히 이번 주에 참 아이템 정하기가 힘들었어요. 주전 야수들은 체력이 떨어져 오고 그나마 불펜 자원들이 올라와 줘서 어느 정도 경기를 치르곤 있습니다만, 뭐 투수들도 확실히 힘이 떨어졌고, 어, 특히나 선발 투수들의 힘이 많이 떨어졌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불펜 투수들도 어느새 최준용 선수가 유월 달에 열네 경기를 나왔더라고요. 어, 대부분의 경기를 나오면서, 어, 힘을 보태주고 있지만은, 어, 부침이 확실히 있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 그런 와중에 이제 롯데자이언츠의 활력을 불어넣었던 장, 장면들을 생각을 해보자면 아무래도 대타로 나왔던 선수들의 좋은 모습이 있어서 그나마 이번 한 주도 이 승을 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 시즌, 어, 롯데자이언츠가 대타작전 최소 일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에 대타가 십이 타수 칠 안타까지 몰아치면서 좀 식어가는 방망이 쪽에도 활력을 많이 불어넣어줬고 홈런도 두 방이나 쳐내면서 심지어 나승엽 선수의 홈런은 경기를 결정짓는 결승 홈런이 되어버렸죠. 좀 이채로운 한 주가 아니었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최근에 롯데자이언츠의 경기에서는 볼 수 없었던, 어, 선발로 나오지 않았던 선수들이 힘을 내서 득점을 해주는 그런 경기가 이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 전민재 고집에 관한 이야기도 말씀을 많이 해주시고, 다음 주 장두성, 이호준 올라오면은 투수들 뚜까 패고 올라갈 시기네요. 장두성, 이호준이 지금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황성민, 윤동희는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에 아마 올라올 겁니다. 특히나 이번 주에 대타 자원으로 가장 많이 기용되었던 박찬형 선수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이채로운 커리어를 갖고 있는 선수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음, 이천이십 시즌에 고등학교 삼 학년이었어요. 그때 당시에 배재고 선수였는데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칠십구 타수 이십구 안타. 사실은 뭐 기록으로만 놓고 보면 나쁘지 않거든요. 타율이. 도루도 열 개를 기록했고 볼넷도 일곱 개 정도를 기록하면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음, 지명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보통 야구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면 이제 대학으로 진학을 하면서 다시 꿈을 조금 더 이어가 볼 생각을 할 텐데, 이 선수는 빠르게 군 문제부터 해결을 하고, 어, 독립리그로 갔습니다. 독립리그에서 삼 년 동안 생활을 하면서 타율이 삼 할 육 푼 육 리, 오피에스도 영 점 구오사, 그리고 구십이 타점을 기록하면서 인상적인 야수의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최강야구에서 처음으로 이제 많은 야구 팬들에게 인사를 하기 시작하면서 롯데자이언츠에 들어왔을 때, 음, 이미 많은 야구 팬분들이 박찬형 선수에 대한 이름을 알고 계시는 상황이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박찬형 선수가 롯데자이언츠에 입단해서 퓨처스리그 첫 경기에 첫 타석에 안타를 친 이후에 열두 타석인가 연속 무안타였어요.
그래서 올 시즌 퓨처스리그 기록을 모아보면 사십칠 타수 십이 안타, 타율이 이 할 오 푼 오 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퓨처스 성적은 사실은 애매한 수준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음, 얼마나 기회가 오게 될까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뭐 빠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례적으로 일 군 무대에 올라오게 되었는데 십일 타수 칠 안타에 볼넷 하나에 홈런까지 기록하면서 임팩트가 좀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수비에서는 비록 약간 부족한 모습이 있다고 하더라도 나름 키스톤 위치에서 스타트를 하는 선수고 일 군 경험이 많지 않다는 점을 생각을 해봤을 때 앞으로 조금 더 좋아질 확률은 있는 선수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또 한편으로는 일요일 경기에 허벅지 뭐 쥐가 나가지고 교체로 나갔는데 음, 개인적으로는 좀 위험하게 쳐다봤던 장면이었어요. 뭐 근육 부상이라서 다행이긴 한데 시-, 전방에 십자인대를 다쳤다거나 뭐 이런 건 줄 알고 좀 깜짝 놀라긴 했습니다. 음, 아무튼 박찬형 선수도 자나깨나 부상 조심해서 앞으로 꾸준하게 일 군에 머무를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박찬형 선수 이야기 많이들 올려주셨네요. 수비로 김재호 제낄 수 있다고 자신감 있게 인터뷰했던 게 기억에 남는다라고 하셨는데 오히려 수비는 약간 부족한데, 예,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할지도 모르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눈도장 받으려고 의욕이 너무 넘친다. 그쵸. 아무래도 이런 선수들이 좀 뭐랄까요, 절박함이 더 강한 선수들이라서 오버페이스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리고 오늘 경기 또 쉬운 플라이, 사실은 쉬운 플라이는 아니었긴 했습니다만, 어, 실책을 하나 기록하면서 조금 아쉬운 모습도 있었다. 개인적으로는 이제 퓨처스 성적이 별로였는데, 어, 빠르게 정식 선수로 전환된 것이 좀 신기한 선수긴 하고, 그리고 훈련할 때도 생각보다, 어, 글러브에서 공이 튀는 모습들을 좀 많이 봤어요. 그래서 수비 훈련은 조금 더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네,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아까 했던 얘기들이 좀 이어가는 겁니다. 뭐 좋았던 선수들에 대한 이야기, 대타 작전이 잘 먹혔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지만 일단 선수들이 전반적으로 체력이 많이 빠졌다라는 느낌을 정말로 지울 수가 없어요. 어, 다섯 명의 선발 로테이션을 도는 선수들 중에서 적응을 마친 감보아가 유일하게 유월달을 캐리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어, 다섯 경기 오 승을 기록했고 실점도 구 점밖에 하지 않았고 그것도 한 경기에 좀 몰려있다라는 점에서 음, 안정적으로 투구를 이어갔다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 박세웅 선수가 어, 오월 십칠일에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하면서 아직도 선발진의 중심을 잡아주지 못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저는 굉장히 부담스럽게 받아들이고 있는 중이고요. 사선발로서의 경쟁력이 아직은 좀 부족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이민석 선수라던가, 어, 나균안 선수가 오선발로 강등이 되었지만 그래도 오선발로서는 나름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되는 나균안 선수, 뭐 이런 이 정도로 지금 돌아가곤 있는데, 모든 선수들이 사실은 상대팀을 상대할 때, 어, 좀 부침이 많이 느껴집니다. 감보아 선수를 제외하면요. 로테이션을 두 바퀴 정도만 돌게 되면 사실상 휴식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마지막 남은 체력들을 조금 더 끌어모아서 좀 잘 버텨주길 그렇게 바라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민석 선수 하면 레이븐님만 떠오른다. 저도 아직 사실은 레이븐님이랑 비슷하게 이민석 선수는 불펜으로 갔으면 정말 롯데 불펜진이 튼튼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데이비슨도 체력 문제일까요? 저는 일단은 체력 문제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올스타 브레이크 전후로 해서도 좋아지는 모습이 보이지 않는다면 정말로 교체 카드를 꺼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긴 듭니다. 요즘에는 나균안이 잘해주고 있다. 어, 오선발로 놓고 보면 나균안 선수는 정말 괜찮은 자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사선발로 올라가기에는 피칭 디자인이라던가 음, 좀 마운드에서의 모습이 조금은 아쉽다, 그런 생각이 있긴 있고요. 음. 장마도 끝나서 태풍 오기 전까지는 우천 취소도 없지 싶어요. 그러게요. 생각보다 지금 장마치고는 비가 너무 안 와서 음, 좀 걱정입니다. 비가 좀 차라리 더 와서 휴식기가 더 많기를 바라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대권을 노리려면 데이비슨 교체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저는 좀 일단은 전제가 좀 다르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올 시즌 저는 대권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퓨처스 한현희 선수 말고 올라올 후보가 없을까요? 이병준 선수도 요즘에 분위기가 좋지 않고, 사실은 그 퓨처스에서 선발 로테이션을 돌고 있던 홍민기도 지금 불펜으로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대체 자원이 많이 부족한 상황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심재민 선수가 지금 유일하게 퓨처스 리그에서 선발 로테이션을 돌고 있을 걸로 생각이 드는데, 아직 구위가 많이 올라오지 않았다라는 평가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